수직 있다.
응? 어. 이거 군조 얼마 안 갈렸는데 왜 안 먹어?
난 있어.
이거 군조 먹어라. 응.
음.
별로 안 갈렸네.
행구형 먹어라. 곰쪽.
오케이, 바뀐다잉. 차 탈 준비해봐.
응.
걔네 바퀴 터진 거 보고 좌절 존나 하겠는데.
<laughs> 우리 떼고 있는데?
이제 맛있게 먹으면 돼. 이제 올려서. 뭔 말인지 알지?
난 위랑 타고 갈게.
아, 이거 보자잉. 제발.
아우, 속 쓰려.
아, 씨발.
제발이야.
아, 이건 좀 오반데.
돌산 한번 올라가 볼까 우리?
울산.
진짜 시가전이네.
돌산 한번 밀밀 갖고 와볼까?
아, 이건 좀 성 많이 나가는데.
돌산 차 내려오네 이미. 너 따라와봐 이러면.
딴딴따라란딴.
난 씨발 족같은 게임.
오른쪽 메인 도로 차?
봤어? 이 집 들어간 듯?
어, 창고 들어가.
이러면은 씨발이네.
<laughs>
따라와봐. 아씨, 진짜 존나 미련 없네. 이 집 할 생각하자. 아, 씨, 족같. 존나 하기 싫어.
1번?
아, 1번 F. 일도 족같네.
여기서 샷건 나올 것 같은데?
아니다, 그냥 이거 들어가자.
한 번에? 네.
이렇게 들어가자. 보통.
음.
족같긴 해. 아, 미리 말했어. 어메.
어.
아, 설마 뜨겠냐고 있어. 떠버리네.
네, 뜰 자기장이긴 했어. 그래서, 어, 안 뜨는 게 더 이상했어.
그럼 맞긴 해. 뜨지 말아주세요 하면서. 여기 와드 해보자.
어, 안 뜨는 게 좀 더 이상했어.
1번.
아,
막아보자 그냥. 오른쪽에 있다요.
아, 차 있다. 아, 지금 박았다. 와, 이거 재밌네.
내려봐. 아씨.
이제 뭐가 맞지?
먹어 먹어 먹어. 맞아 맞아.
차 소리.
해봐. 와, 씨발 미치게. 힘 들어왔어. 아, 좀만 더 쓰면 천천히.
사슬 한 대 더.
야,
그니까.
뭐야?
문을 그냥 닫아버리네.
<laughs>
그만 박아 이 새끼야 너는. <laughs>
네, 8배 남는다?
야, 근데 뭐야?
천천히.
점수 기별이랑 나랑 이상하게 된 거 아니야?
왜?
차 박았다? 거기?
어?
우리 옆에 박았.
어. 왼쪽에 박은 것 같아.
이거 반대 와드 방금 생각해야 돼.
음.
어, 반대 와드집 들어갔어.
아, 여기 와드집에 8배 많이 남는다.
아, 이걸?
차 어디야, 정확히? 박은데?
여기 건너편에 박았어.
여기 와드, 그 차 박은 애도 와드집 걸어서 들어갔어.
차 받고 걸어서 들어가.
어.
와드 5층 반대.
근데 두 명인 것 같은데 아까 걔네 버기 타고 와서 두 명이거든. 근데 걔네 차의 팀일 수도 있어.
응.
뭐 씨발 잡은 줄 알았네.
<laughs>
돌산.
응, 확인.
먹을 수 있어 먹어봐. 뭐 살릴 때?
응.
살릴 때 살릴 때 살릴 때.
아, 미안해.
괜찮아 괜찮아. 잡아.
멘트를 못 들었다.
기절.
먹을만한데?
와 씨발.
와, 이게 빡발이야.
내가 살리러 갈게.
아, 일단 먼저 싸. 너 먹어봐.
내가 살릴게. 내가 살릴게.
나 이미 왔어. 너 싸. 그냥.
응.
아, 치크 패드 없으니까 존나 어렵네.
기다려봐. 치크 패드 줄게 내가.
야, 바로 앞에 있네.
응.
여기 있는데?
자, 치크 패드 가져가.
형 어디야?
2번 핑에 저기 있어요. 바로 앞에 돌집에 있어.
응. 야, 일로 와봐. 얘가.
오씨, 깜짝아, 씨.
왜?
치크 패드
형 써.
아니야, 써도 돼.
아, 넣었어, 넣었어.
나 1층이야, 나 1층.
아, 수류탄 들어왔다.
아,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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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못 없나?
살아, 살아, 살아. 빨리 와요. 아무도 안 와.
아, 뭐야. 어디서? 아,
2층! 계단!
기다려.
내가 갈게.
내가 가고 있어.
어, 씨, 깜짝 놀랐네. 와. 저 대가리 빼꼼하길래, 씨, 귀신 본 줄 알았네.
1층에서 본 거야? 내가?
어.